네, 반갑습니다. Sky investment의 팔 회 말입니다. 어, 오늘 십일월 이십육 일 날 저희 스터디 시작했는데 음, 너무 <laughs> 시간이 늦어져서 오늘 지금 이십칠 일에 열두 시 구 분에 제가 어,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 저희 스터디, 제가 지금 제일 바쁠 시간인데 스터디가 이제 일정이 잡혀 있어서 지금 하고요. 일단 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전에 어, 바이오 섹터랑 십일월 달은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거든요. 한번 확인해 보시고 뭐 본인 관심 종목이나 본인 뭐 보고 있던 종목 있으면 한번 같이 음, 관심 기업으로 놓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음, 바이오 쪽은 로킷 헬스케어, 그 다음에 디앤디 파마텍, 프로티나를 두 분이나 발표하셨고, 그 다음에 그래피 오늘 상한가 간 것 같습니다. 저희 어, 이번에 새롭게 제가 어, 스카웃해서 오신 <laughs> 저희 어, 땡땡 형님 음, 발표 종목이었는데 오늘 발표하기로 했는데 상한가가 나와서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셀트리온, 그 다음에 삼성바이오로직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알테오젠, 알테오젠은 계속 달리는 것 같네요. 네, 방산은 현대로템, 그 다음에 반도체는 어, 예상외로 반도체가 아이디엠으로 다들 변경을 하셨더라고요. 저도 어, 아이디엠을 하이닉스를 샀다가 두 번 샀다 두 번 다 실패를 하고 매도를 했는데 어, 포트 보니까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다음에 삼성전자, 그 다음에 또 그거랑 어차피 같은 반도체 레버리지 이티에프, 그 다음에 리노고 뭐 소켓 쪽, 리노공업, 아이에스씨, 유니테스트 뭐 이 정도 갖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건자재는 아시아시멘트, 그 다음에 의류는 감성코퍼레이션, 엔터는 하이브 와이지 엔터, 그 다음에 화장품은 실리콘투, 에이피알, 또 이차 전지는 한중 엔씨에스, 그 다음에 상신 이디피, inbound는 씨제이, 파라다이스, 지에스, 피엔엘 이렇게 있고, 통신은 케이엠더블유, 그 다음에 보험은 A 플러스 에셋, 이거는 뭐 온라인에서 공개 매수 들어간 거 팔천 원대 매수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저희 인카금융 공부했을 때도 엄청나게 주가가 올랐는데, 어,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좀 중요한 내용은 어, 이 제가 오늘 방금 조사한 따끈따끈한 십일월 비중이거든요. 이거 보시면 어, 로킷 헬스케어, 그 다음에 디앤디 파마텍, 현대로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감성코퍼레이션, 반도체 레버리지 이티에프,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어, 그렇죠. 그 다음에 아, 에스티팜, 디앤디 파마텍, 프로티나, 알테오젠, 그 다음에 하이브, 반도체 이티에프, 실리콘투, 네이버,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전, 삼성전자, 그 다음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한중 엔씨에스, 그 다음 어, 프로티나, 펩트론, 한미약품, 인투셀 완전히 바이오로 하고 계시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알테오젠, 원익홀딩스, 넥스트바이오메디컬, 그 다음에 두산, 심텍, 하이브, 씨제이 파라다이스, 그 다음에 케이엠더블유, 심텍, 하나마이크론, 그래피, 프로티나, 네, 삼성전자, 하이닉스, 덕산네오룩스, 프로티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로킷헬스케어, 프로티나, 이 정도로 비중을 갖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어, 시간도 너무 늦었고 힘이 <laughs> 많이 없네요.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어, 일 등이 로킷 헬스케어인데 어, 뭐 생소하신 분들도 있고 요즘에는 뭐 뉴스에도 나오고 거래량도 실리고 비중도 실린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이게 어, 십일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종가가 육만 사천칠백 원이었는데 음, 로킷이 오늘도 종가가 좀 올랐는데 음, 지금 제가 확인하고 있거든요. 종가가 이만 오천오백 원 정도 되거든요. 아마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마감을 이십구일 날 종가 기준으로 마감하는데 백 퍼센트 up일지 다운일지 궁금하네요. 아무튼 어, 음, 이제 바이오 섹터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소부장이 조금 안 좋았던 것 같고, 어, 그러네요. 아무튼 어, 열심히 스터디해서, 제가 원래 스터디 인원을 너무 많아서 열 분이나 돼서 충원을 안 하려고 했었는데 어, 워낙 음, 잘하시는 선배님이 계셔서 제가 배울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어, 삼고초려 끝에 스터디에 참석 의자를 여쭤보고 저희랑 같이 하기로 했거든요. 오늘 했는데 역시나 어, 이렇게 먼저 제의를 했던 게 음, 좋았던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아무튼 더 열심히 해서 아직도 뭐 금리 인하 기대감도 아직도 여전히 살아있잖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시장의 유동성이 아직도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비트코인이나 뭐 위험자산이 안 좋아진다고 하는데 음, 저는 나쁘지 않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도 먹을 룸이 많이 남아있다 라고 좀 보고 있는 뷰라 음, 앞으로 또 기대가 됩니다. 여기서 좀만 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음, 고장난 시계도 두 번은 맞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고장이 연속으로 어, 난 것 같은데 음, 앞으로는 더 신중하게 해서 음, 더 좋은 결과가 있게 저희 스터디원들 모두 좋은 <laughs> 결과 있게 기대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스터디 마치고요. 제가 이제 아, 시간을 내보려고 하는데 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조금 더 스터디에 신경 써서 뭐 유튜브도 조금 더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어, 감사합니다.